와.
아니 영감님 이 행렬의 첫 번째가 이게 목을 이렇게 보그지처럼 꺾고 있거든요.
아니, 왜? 뭐, 왜 이렇게 많아?
<laughs> 이거 버그 아니죠?
자막이 안 나와가지고.
원래 이렇게 많죠 이거. 이야, 저 이분 뭐 이렇게 체스말처럼 움직이시지?
응?
로봇 청소기에 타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그 로봇 청소기 위에 타서 움직이는 고양이처럼. 나와보세요. 자, 여러분. 저희가 드래곤본이 둘이거든요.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자, 꺼져봐.
응.
그냥 가서 어그로 좀 끌어봐요.
응. 아니, 어그로 다른 애들이 끌고 있으니까.
자, 영차. 저 지금 마나도 없어가지고. 응태씨,
아, 뭘 맨날 만화가 없어, 이씨.
영차.
아! 영차.
저 응태씨 나와봐요. 나 이거 좀 먹게.
아, 예.
나 왜 아무것도 못 먹어?
저는 잘 모르겠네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용이 아무것도 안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왜 그래서 뭔가 오해가, 뭔가.
마나가 없어. <laughs>
<laughs> 근데?
빠!
아!
뭐야? 야, 용 살아났어. 두 발로 섰어. 다시 누워.
용이 샀다고요?
근데 이거 말 둘이서 같이 탈 수 있나? 응태씨 여기 말 좀 타봐요.
이야, 싫은데요.
아, 빨리 타봐요, 빨리. 아니, 성공하면 응태씨가 말을 갖는 거잖아.
아, 빨리 타봐요. 그럼. 빨리.
어?
뭐야? 타신 거예요?
<laughs> 이게 뭐야?
뭐야? 아?
둘이 같이 한 말을 타고 있으니까 레드데드 리뎀션을 하는 것 같아요.
빵도 모자라 강마.
아니에요. 이거 같이 타고 있는 거예요. 강마 아닙니다. 일마입니다.
좀 하네요. 조금 여자로서 민망하네요.
아, 밀지 마세요. <laughs> 왜 자꾸 밀어.
네?
왜 밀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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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여기 동동 떠다니는 거 좀 먹어봐 한번. 한 입 잡숴봐.
제가 다 죽여버리겠습니다.
어디 그 똥구멍 하나 조금 쬐다고 아주 그냥 하반신 마비니 뭐니 염병을 떨고.
선생님이 자꾸 그러는 거예요. 자르고, 어? 어디서 피해 또 나지? 그러다가 또 그러는 거야. 어? 왜 또 나지?
이것 봐라.
그거 계속 들리니까.
이래도 나나? 이래도 나네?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
나중에 보니까 여러 군데가 헐어가지고.
이번 기회에 건강한 성생활.
<laughs> 아,
아이고, 도착했네요. 이거 좀 없애봐.
오늘 할아버지들 기강 좀 잡나요?
아, 가능하죠.
말할 땐 괜찮네. <laughs>
전 아닙니다.
아, 씨발. 왜? 죽었다 살아났는데.
저도 도와드릴게요.
죽었다 살았. 잠깐만. 그만합시다, 영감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너도 그만해, 이 새끼야.
<laughs> 왜 15도 기울어졌어요?
예? 몰라요.
삐뚤어진 마음.
마음이 삐뚤어지니까 입도 삐뚤어지더니 결국에는 몸까지 삐뚤어졌네요. 아니 얘네 원래 4명 아닌가요?
정석이래.
왜 5명이 됐죠?
아!
왜 6명이 됐네? 살짝 좀 인셉션 같거든요. 좀 멀티버스 같기도 하고. 아, 이거 더 늘었어. 이거 지금 영감님들 3명이서 몸 부비고 있거든요.
아니, 안 보여.
굉장히 굉장히 불쾌하거든요.
아, 그러네.
이거. <laughs> 이게 아니 영감님 이 행렬의 첫 번째가 이게 목을 이렇게 보그지처럼 꺾고 있거든요.
와. 아니, 아니, 좀 야한 것 같기도 하고.
미쳤나봐, 키.
응수씨 앞에 서봐요.
아니,
<laughs> 야, 이거 진짜 진짜 기괴하다.
얘 이상하다.
노년의 귀차놀이.
아!
<laughs> 영감님의 <laughs> 노년의 불장난. 아, 빨리, 빨리. 아, 말 어디 갔어? 아니 훔쳤으면 내 거 아니야?
왜죠?
아니 소유권이 나한테 왔잖아.
아, 이런 사고방식 마음에 드네요.
아, 물론 현실에선 이렇지 않아요. 나비 잡았다. 왕나비 잡았음.
아, 빨리 가자고! 아, 씨. 아, 이 ADHD 진짜.
아, 왕나비를 어떻게 참어.
아니, 아, 창조주시네요.
뭐하냐 너? 아, 빨리 좀 싸워봐요.
아, 또 뭐 한 거야? 아우, 진짜.
아, 어지러워.
못 살아.
아, 어지러워.
아이, 진짜, 아유.
저 응수씨, 저.
또 만화 없다 그러려고.
<laughs>
아, 지겨워 죽겠어.